안녕하세요. 친한사이 캠핑카 대표 지경민입니다. 오늘은 블랙박스에 대해서 조금 저희가 변화를 좀 주려고 해요. 기존에 이제 블랙박스는 이제 대시보드의 모니터를 통해서 거기서 영상으로 후미를 항상 볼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니터를 이제 태블릿 모니터로 교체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태블릿 모니터로 교체하게 되면 이렇게 HDMI 선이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평상시 이제 캠핑카를 주행하고 다니실 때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운전석에서 그 블랙박스 모니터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요 케이블 하나를 더, HDMI 케이블 하나를 더 실내로 가져갈 예정이에요. 실내로 이제 고객님의 의뢰로 이제 해외에 나가실 때 보안에 대해서 조금 보완을 해달라고 해서 이제 말 그대로 이 태블릿 모니터를 탈거를 해서 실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실내에서는 실내에 만약 있던 요 HDMI 케이블에다가 다시 연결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또 뜨죠. 그러면 실내에서 CCTV처럼 실시간으로 차량 주변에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 확인도 가능하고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모니터링 할 수 있게 이렇게 별도의 배선을 깔아 드릴 예정이에요. 요번에 또 블랙박스가 조금 업그레이드 돼서 AI 기능이 들어가서 차량 근처에 이제 사람이나 물체가 이렇게 가까이 근접하면 알람이 울려요. 네모나게 박스 표시가 나면서 알람이 울리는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좀 더 보안에 신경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태블릿 모니터의 장점이 하나가 뭐냐면, 평상시에 또 실내에서 CCTV용으로 안 사용하실 때 요걸 빼시고 삼성의 S 시리즈들은, 삼성 스마트폰 S 시리즈들은 덱스 모드라는 걸 지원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USB C 단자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 이 태블릿 모니터가 덱스, 삼성 덱스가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 태블릿 모니터가 터치를 지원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핸드폰에 있는 어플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마치 탭을 사용하듯이, 노트북까지는 아니고요, 탭 정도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제 게임도 하실 수 있고, 만약에 OTT가 가입이 돼 있다고 하시면 이제 이런 넷플릭스 같은 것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활용도가, 태블릿 모니터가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블랙박스 모니터를 이 태블릿 모니터로 교체할 예정이에요. 전체는 다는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소비자분이 이제 의뢰를 하셔서 저희가 한번 구성을 이렇게 꾸며 본 거예요. 별도의 이제 모니터를 따로 구입해야 되고, 이제 HDMI 분배기라는 것도 구매를 해야 되고, 그리고 배선 작업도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추가금들이 들어가요. 기존에 깔려있던 블랙박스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다시 사용 안 하실 때는 다시 아까 빼놨던 HDMI, 말 그대로 요 선은 지금 운전석에 있는 HDMI 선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운전석에 다시 모니터를 설치하시고 꼽아주면 다시 이렇게 블랙박스 모니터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블랙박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모니터는 기존의 모니터긴 하지만 일단은 저희가 아직 태블릿 모니터에 설치를 해놓은 제품이 없어서, 그거는 이제 고객님이 의뢰하신 제품이라 아직 정확하게 설치가 안 돼 있어서 AI가 적용된 블랙박스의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화면 좌측으로는 차량 주위가 전체적으로 보이고요. 우측으로는 상시 후방을 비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는 태블릿 모니터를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 놓고요. 그리고 박지에 가시면 이제 모니터를 가지고 실내에 들어가서 연결을 하시면 앞전에 설명드렸듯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AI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량 주위에 물체가 지나가면 네모난 표시 알람이 생기면서요, 알람이 울려요. 이 알람은 고객님께서 직접 끌 수도 있고요, 상시로 켜놓을 수도 있고 상시로 꺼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필요에 따라 켜고 꺼시면 됩니다. 알람 소리는요. 그러면 제가 나가서 차량 주위를 돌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차량 주위에 사람이나 사물들이 이렇게 주위에 가까이 다가오면 우선 노란색으로 먼저 표시가 되다가요, 너무 근접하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면서 알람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요번에 새롭게 옵션으로 장착할 수 있는 블랙박스 AI 버전입니다. 그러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